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요한계시록은 인자의 징조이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고 거룩한 성령을 간구하신 후에 이 말씀을 살펴보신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도와주시고 진리의 말씀을 더욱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제가 헬라어 성경을 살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구체적으로 드러나는 것을 제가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마태복음 십이 장의 내용과 십육 장의 내용, 그리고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삼 장 이십칠 절의 내용을 헬라어 성경으로 살펴보게 되면 다음과 같은 명제가 나오게 됩니다. 하늘에서 허락하사 보여주시는 징조는 인자의 징조밖에 없다. 자, 이 말씀을 생각을 하시면서 계시록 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허락하사 속히 될 일들을 보여주시려고 천사를 보내어 알게 하신 징조라. 자, 여기에 세메이온이라고 하는 단어가 일 장 일 절에 나오는데 번역 성경에는 대부분의 성경이 이 징조라고 하는 단어를 번역하지 않았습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사람은 하늘이 허락하는 것 외에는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하늘에서 허락하는 징조는 인자의 징조밖에 없는데 그 인자의 징조는 세상 끝이 오게 되면 마치 번개가 동쪽에서 번쩍하는 것처럼 인자의 징조가 동방에서 발생하여 서방까지 비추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인자의 징조, 인자가 삼낮 삼밤을 땅속에서 지내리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의 비밀이 깨달아지고 그 진리가 분명하게 선포되는 때가 바로 세상 끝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계시록 일 장 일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계시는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속히 될 일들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천사를 보내셔서 알게 하시는 징조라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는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리고 보여주려고 하시는 단 한 가지 징조, 인자의 징조를 요한계시록 말씀을 통해서 펼쳐 보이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께서 가능하시다면, 자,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 믿는 것과 나의 두 눈으로 보고 믿는 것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듣기만 한다면, 여러분의 두 눈으로 확인하지 않는다면 이 진리가 나의 마음 가운데 확고하게 자리 잡았다라고 말할 수가 없겠죠. 그 여러분께서 이 여러분의 두 눈으로 이 말씀을 직접 확인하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게 될 것입니다. 자, 이 계시록 일 장에 인자와 같은 이가 나오는데, 인자와 같은 이는 일곱 등경 가운데에 있다. 자, 일곱 등경, 그리고 두 증인은 두 등경. 그런데 엘리야는 등불, 요한복음 오 장 삼십오 절에서 침례 요한은 등불이다 라고 말했죠. 그러니까 이 침례 요한이 이천 년 전에 요한은 켜서 비치는 등불이다. 예언의 말씀은 어두운 데를 비춰주는 등불이다. 자, 요한이 이천 년 전에 등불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요한이 등불이기 때문에 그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올려놓게 되면 일곱 교회가 그 요한의 메시지를 높이 높이 들게 되면 계시의 말씀이 열린다. 마가복음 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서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올려놓아라. 그리하면 숨겨져 있던 것들이 드러나게 된다. 계시가 열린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누가복음 십 장 이십일 절과 함께 보시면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자, 인자 같은 분이 일곱 등경 가운데에, 자, 계시록 오 장 육 절에도 어린 양이 보좌 가운데에 일어서 있다라고 말했어요. 자, 이 가운데라는 게 중요한데, 가운데 교회는 두아디라 교회죠. 자, 이 두아디라 교회의 특징은 무엇인가 하면 귀 있는 자는, 그리고 이기는 자는, 자, 귀 있는 자, 이기는 자, 요 두 단어가 일곱 교회마다 각각의 교회마다 이 표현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순서가 귀 있는 자, 이기는 자, 요 말의 순서가 두아디라 교회, 가운데에 있는 교회에서부터 그 순서가 바뀌어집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자 하는 게 무엇인가? 예수님께서 칠천 년의 가운데 네 번째 천년기에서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십자가는 네 번째 천년기죠. 그러니까 네 번째 교회가 두아디라 교회인데, 두아디라 교회는 철장 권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철장 권세를 갖고 계신 분인데, 십자가 사건부터는, 십자가 전에는 앞으로 죽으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고, 십자가 후에는 이미 확정적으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저희들에게 깨우쳐 주기 위해서 귀 있는 자, 이기는 자, 이 말씀의 순서가 네 번째 교회에서부터는 그 순서가 바뀌어집니다. 자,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인자 같은 이가 일곱 등경 가운데에 있다. 자, 예수님께서는 칠천 년의 역사의 정 가운데에서 성육신을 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 계시록 일 장에 발이 세 번 나옵니다. 자, 이 발이 중요하기 때문에 발이라고 하는 단어가 계시록 일 장에만 세 번 나오는데, 이 발에 옷을 입고 있다. 자, 예수님께서 여기 인자 같은 이라고 표현했는데, 인자 같은 분이 발에 발까지 옷을 입고 있다. 자, 이 옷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부끄러운 것을 가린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예수님의 발은요, 영생으로 들어가신 발이에요. 그래서 그 영생으로 들어가신 그 발에 옷을 입고 있다. 의로운 옷을 입고 계신다 라고 하는 의미가 거기에 함축되어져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라오디게아 교회에 말씀하실 때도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게 하라. 자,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 예수님의 발꿈치는 예수님의 발자국, 예수님의 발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발자국, 발, 발꿈치를 상하게 하는 것이 사탄인데, 사탄이 그 예수님의 발꿈치를 상하게 해가지고 지금 현 기독교단 안에 거짓된 발자국, 금요일 십자가설이 팽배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육십육 장에서 캄캄함이 어두움을, 아, 캄캄함이 땅을 덮고 어두움이 만민을 가리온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지금 현 기독교단은 말 그대로 캄캄한 흑암 가운데 있는데, 자, 발에 옷을 입고, 근데 그 발은 풀무에 연단된 주석 같다. 자, 여기 풀무라고 하는 요 단어가 스트롱으로 이천오백칠십오죠. 자, 요 이천오백칠십오 일인데 요게 이천이십삼 년부터 사월 일일부터 이천삼십 년 사월 십팔 일까지 요게 이천오백칠십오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오백칠십오 일 요 기간은 풀무불의 기간인데 이 풀무에 단련되었다. 그러니까 깨끗하게 발이 모든 먼지와 더러운 것들이 다 제거되고 아주 순수한 영생으로 가는 완벽한 길, 그 완벽한 길을 걸어가신 그 예수님, 그 주석이라고 말했는데 여기에 보면 요한이 내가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것 같았는데, 지금 현 기독교단이 깊은 흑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주님의 풀무불에 단련된 그 발을 만나게 되면 현 기독교단은 다 엎드러져서 죽은 것처럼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때 오른손을 요한에게 얹으시면서 두려워 말라. 자, 오른손은 무엇입니까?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십일 절에 보면 뭐라고 말했죠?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겠다. 자, 오른손이라고 하는 것은 벤, 베냐민, 오른손의 아들. 자, 그래서 오른손이라고 하는 것은 의로운 손인데 너희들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의의 길로 왔던 침례 요한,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삼십이 절, 그리고 계시록 십오 장 십삼 절에서 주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로운 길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자, 우리가 이 말세에 주님의 의로운 길에 집중하게 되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공급하시겠다라는 약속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 계시록 삼 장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 지금 일곱 번째 교회는요, 지금 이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전 세계 기독교회의 상태가 라오디게아 교회의 상태예요. 뜨뜻미지근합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너는 불로 연단된 금을 사라. 자, 연단되었다. 풀무불에 연단되었다. 불에 연단되었다. 이거 같은 말이죠. 자, 불로 연단되게 되면 발이 깨끗해지는데 마리아가 향유 옥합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죠. 예수님도 제자들의 발을 닦아주었어요. 목욕한 자는 발만 씻으면 된다.
요셉도 열한 형제들의 발을 씻어주었어요. 자, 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예루살렘까지 가는 그 거리를 걸어가는 발인데, 우리의 발이 더럽혀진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는 길을 음행, 음행의 포도주를 마심으로 말미암아 비틀비틀 거리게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을 잃어버리게 되면 우리의 발이 더러워지는 것인데, 불로 연단된 금을 사라. 자, 잠언서에 보면 이 금은요, 지혜로 표현되어 있어요. 지혜. 그래서 풀무불에 연단된 금을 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발을 씻는 것인데, 주님께서 침례받은 사람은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하는 그 말은 우리가 예수님의 본을 따라서 물로 침례를 받고 하나님을 찾아가는 여행을 떠났다면 우리가 발만 씻게 되면 새 예루살렘까지 가는 길이 서기 삼십 년부터 서기 삼천삼십 년까지 삼천 년의 기간 동안에 우리가 예루살렘에 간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저희들은 이제 구원의 길로 접어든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인데, 이 요한계시록은 세상 끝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는 반드시 속히 될 일, 계시록 십 장에서 맹세하기를 결단코 지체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뭐예요? 이천삼십 년이면 하나님께서 맹세하셨어요. 맹세. 분명하게 끝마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면 육 절에 처녀들이 다 졸며 자다가 밤중에 소리가 나기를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지금은 이 밤중 소리, 밤중은 무엇이죠? 가운데 밤, 화살의 밤인데 화살이 가운데 수요일 십자가 진리가 외쳐지는 밤에 미련한 처녀들과 지혜로운 처녀들이 다 깨어나게 되는데, 지혜로운 처녀들은 기름이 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깨닫고 혼인잔치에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인데요. 자, 여러분, Wednesday라고 하는 단어에는 웨딩이라고 하는 단어가 돼, Wednes, wedding, Wednesday라고 돼 있죠. Wednesday, W E D N E S D A Y. 자, 프레, Friday가 뭐죠? Friday는 금요일인데, friend, 프라, F R I E N D. 자, friend는 친구인데, 친구가 하는 역할은 뭐냐면, Friday crucifixion을 end, 끝마치는 게 친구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면 요한복음 십오 장 십오 절에서 너희들은 친구인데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들은 것들을 다 남김없이 너희들에게 알려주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친구가 되면 Friday crucifixion을 끝내버리는 게 우리의 사명이고, Wednesday, wedding, 결혼하는 날은 수요일, 예수님께서 수요일 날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Wednesday crucifixion, 수요일 날 예수님이 돌아가셨다라는 것을 깨닫는 게 그만큼 중요한 것인데, 계시록 육 장 오 절에도 보좌 가운데에 일어서 있는 어린 양이 저들의 목자가 되어서 그들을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게 될 것이다. 인도한다. 자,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 절에 뭐가 돼 있죠? 내가 나의 사자를 보낼 건데 그 사자가 너희들의 발을 지켜주어서 예루살렘까지 인도하여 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린다고 노력을 했는데요. 이 요한계시록은 인자의 징조라는 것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깨닫게 되시면 계시록 십이 장 오, 일 절부터 하늘의 징조가 보이는데 여자가 남자아이를 낳기 위해서 애써 부르짖더라. 이건 뭐냐면 인자의 징조를 깨닫게 되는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장면을 보여준 것입니다. 그래서 철장 남자가 하늘로 올라가니까 사단이 쫓겨나게 되는데 이 사단은 낮과 밤의 문제로 참소하던 그 사단이 쫓겨나게 된다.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서 낮과 밤으로 참소한다. 여기에서 왜 낮과 밤이라고 말했을까? 사단은 지금 현 기독교단 전체를 반드시 멸망받아 마땅하다라고 참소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히브리서 삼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맹세하셨어요. 내가 맹세하는데 나의 길을 알지 못하는 너희들은 결단코 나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한다. 자, 하나님이 맹세하신 것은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단이 계시록 십이 장 십 절에서 낮과 밤의 문제로 참소한다라고 하는 것은 사단이 주장하는 게 하나님, 하나님이 맹세하셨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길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단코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나님이 맹세하셨으니까 지금 현 기독교단이 금요일 십자가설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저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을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저 사람들은 백 퍼센트 멸망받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판결이 되겠습니다. 라고 하나님의 맹세를 근거로 대서 현 기독교단을 참소하고 있는 것인데, 철장 남자가 하나님의 보좌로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은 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인자의 징조를 깨닫게 될 때 하나님의 참된 남은 무리가 탄생하게 되면서 사단이 참소해도 그 참소를 이기고 재판에서 이 의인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의인으로 재판받게 되는 소수의 무리가 생겨나게 되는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 이 여자의 남은 자손, 이 소수의 무리들은 나의 길을 알기 때문에 너희들은 영생에 들어와라. 자, 계시록 십오 장 삼 절에 이긴 자들이 부르는 노래, 주님의 길이 의롭고 참되십니다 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자, 그러므로 우리가 사단의 참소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자의 징조, 인자가 삼낮삼밤을 땅속에서 지내리라, 그 말씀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서기 삼십 년에 수요일에 돌아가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신 진리를 깨닫게 되면 여러분들은 사단의 참소에서 이길 수가 있고 벗어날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 그 이유는 주님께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 영생의 길을 깨닫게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인도하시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감사합니다.